안녕하세요. 큰세상 약초TV입니다. 자, 요즘 독감 때문에 많은 마음고생하고 계시죠. 열심히 운동하시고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약차를 꾸준하게 활용하시면 큰 걱정할 거 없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약초도 바로 이러한 독감에 매우 효과가 좋은 토복령이라 얘기하면 잘 모르는 분 많죠. 망개나무입니다. 망개나무는 정확한 식물 이름은 청미래 덩굴이죠. 청미래 덩굴이고 망개나무, 맹감나무, 땡감나무, 떨감나무 등등 많은 이름으로 부르고요. 한방에서는 이 청미래 덩굴의 뿌리를 토복령이라 하죠. 토복령. 아주 귀한 약재로 쓰고 있습니다. 아직도 큰세상 약초TV 구독자 아니신 분은 화면 중간쯤에 있는 붉은색 글씨 구독 한 번만 눌러 놓으시면 평생 무료 시청과 재시청도 가능합니다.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잘 모르시는 분들이 야, 좋은 약초 하면은 아주 심산유곡에 아니면 아주 높은 산에 있는 뭐 특별한 식물이 좋은 약인 줄 그렇게 알고 있는 분 많이 계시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 지천에 널려 있는 이러한 풀과 나무가 바로 약이자 최고의 먹거리입니다. 오히려 요즘 많은 독감이나 이런 심한 질병들이 유행하는 것도 사실 이러한 자연의 섭리를 어겨서 일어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이 토복령의 빨간 열매는 먹어보면 별 맛은 없죠. 어릴 때 산에 가서 많이 따먹기도 했고요. 또한 이 토복령은 방부작용과 인체, 즉 독소를 배출해주는 해독작용이 매우 뛰어납니다. 체를 썩지 않게 하는 것이죠. 썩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즉 미생물 발생이나 염증성 질환을 일으키지 않도록 한다고 하는 것이나 똑같은 말씀입니다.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제가 캐놔놓은 이거 보십시오. 뿌리 아주 붉은 뿌리가 있죠. 채취하시면은 주변에 붙어있는 잔뿌리들은 잘라내고 깨끗하게 씻은 다음 되도록이면은 얇게 잘게 썰어서 햇빛에 바짝 말려 사용하는 것이고요. 약효는 인체를 썩게 한다 그랬죠. 방부작용.
아마 이 토복령, 즉 망개나무의 잎을 채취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물김치 담을 때 통에다가 몇 개만 넣어 놓아도 물김치가 금방 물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음식해서 어디 멀리 가져갈 때도 위에다가 이 토복령, 말라진 잎을 한두 장 깔고 가보십시오. 안 쉽니다. 그리고 잎을 말려 가루내어 담배로 말아 피우면은 금단 현상이 일어나죠. 즉 담배를 끊을 때도 많은 도움이 되고요. 뿌리를 한방에서 토복령이라 하여 약재로 아주 귀하게 귀하게 많이 씁니다. 요즘 현대 생활에서 중금속에 많이 노출되지 않습니까? 몸속에 쌓이는 카드뮴, 납, 수은 등등 이런 중금속을 분해 몸 밖으로 배출한 작용이 매우 뛰어나고요. 또한 염증성 질환들을 구석구석 삭혀주는 작용도 있고 피를 맑게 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도 합니다. 관절염, 류머티스 관절염에도 이 토복령, 즉 망개나무 뿌리 꾸준하게 달여 먹어 보십시오. 그리고 관절이 아파서 잘 못 걷는 분 있죠. 이 토복령, 망개나무 꾸준하게 달여 드시고요. 암이 걸릴까 싶어 두려워하시거나 또는 암 판정을 받은 분 계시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이 망개나무, 즉 토복령이죠. 토복령 꾸준하게 달여서 매일 먹어보십시오. 예전에 제가 거제도에 여행 갔다가 민박했던 그 민박집 할머니가 유방암 수술을 받았습니다. 병원에서 집에 가서 푹 쉬라고 맛있는 거 드시고 라고 하는 말씀을 했는데 집에 와서 어떤 분의 권유로 이 토복령을 꾸준하게 달여 먹었더니 언제 그랬냐 할 만큼 약 5년 정 지나니까 다 나았다 하더라고요. 한마디로 암세포를 구석구석 녹여 죽여 없애는 것이 이 토복령입니다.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잘 시켜줘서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기도 하죠. 어떤 분들은 좋은 약초 찾아서 삼천리 금수강산을 방방곡곡 누비는 사람 있죠. 물론 그래서 좋은 약초를 찾아오면 좋지만은 그렇게 특별한 약초는 어디에 숨어있지 않습니다. 우리 생활 주변에 지천에 널려있는 이러한 풀나무가 바로 최고의 약입니다.